합니다. 사랑하는 쏠망이 엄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향기 언니 생일 축하. 솔이 엄마 생일 케이크예요. 탐내는 거예요? 어슬? 솔이 탐내고 있어? 엄마 건데? 오쏠이 엄마 건데 그거? 엄마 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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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빠 센스쟁이네.
서른 살이면 삼십 개 꽂혀야 되는 거 아니야?
망또야, 아빠 또 이상한 짓 한다, 그치?
케이크 무섭냐? 뒤졌는데? 사람이 무섭지.
그래. 오빠, 여기, 여기, 응. 겁나 무, 살짝 무서운데, 오빠?
기분이지.
허. 망또야, 이거 봐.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와! 오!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와! 오솔 이리 와봐. 오솔 맛있는 거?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합니다. 사랑하는 쏠망이 엄마 축하합니다. 오빠 노래 불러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음향기 생일 축하합니다.
음향기는 뭐야?
음. 어, 원래 그런 거야.
오, 근데 좀 무서워, 케이크가 약간. <laughs> 셋,
이제 불어야 돼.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둘, 셋.
다 묶었어.
예! 망또야, 이거 봐. 이거 봐, 망또야. 망또야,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봐라. 우. <laughs>
먹을 거야, 임마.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케이크야, 지금. 오쏠아, 이거 봐봐. 이거 봐라. <laughs> 우와. <laughs> 왜, 왜, 왜? 이거 봐. 으. <laughs> 왜? 이거 왜?
오쏘리님이 로그아웃하였습니다.
야! 내가 씨 겁나 공들여가지고 해놨더니
<laughs> 근데 대체 진짜 왜 안 꺼져? <laughs> 소리가. <laughs> 아, 박살. 왜 박살을? 오빠 왜 박살내? 내 추억이야!
소리가 안 꺼지잖아.
소리가 안 꺼져.
아이씨, 안 꺼져.
아, 소리 진짜 안 꺼져.
여기 있다.
아, 드디어 껐다.
건방진 거. 배터리 뺐어.
그리하여 쏠망이를 괴롭힌 노래는 저희 손으로 파괴하였습니다.